얘 해보자. 얘 지뢰. 얘 또 잘 쓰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근접무기 내구도. 그러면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접무기 내구도면은 나는 근접무기 드는 게 낫겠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가셨습니까?
저는 mastermind여가지고요.
뭐야? mastermind가 생존자랑 지금 마이크 섞게 되어 있나? 그 조용히 하고 계세요.
아니, 지금, 아니, 선생님, 제가
아, 지금 생존자 이야기 하시는데 지금, 어?
생존자 혼자만 얘기하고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말동무 해드리려고 지금 말 건 거예요.
말동무? 이거 정신 못 차렸네. 아, 큰 코 한번 다쳐봐. 큰 코 한번 다쳐봐야 정신을 차리지.
아, 초보입니다.
어디 건방지게 지금 mastermind가 생존자랑 마이크를 섞어?
선생님, 저기, 저 생존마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laughs>
아, 이미 늦었어요. 이미 늦었어.
선생님,
아주 당돌하구만.
닉네임이,
어허! 지금 때가 어느 때라고 지금 생존자랑 마이크를 섞어.
<laughs> 아무튼, 재밌게 부탁드릴게요.
네, 잘 부탁드려요. 1랭크네? 하! 1랭크.
Your end will come swiftly.
알았어, 알았어.
I promise.
나는 근접무기를 들게요.
Different idea. You let us go and think of something else. That would be fine too.
횃불밖에 없네?
I'm sure we can think of something.
아, 이거 횃불. 일단 횃불 사자. 어쩔 수 없다. 횃불 사고, 수리키트 사고, 녹색약초 하나 사고, 오케이. 그리고 지금 해커랑 힐러가 있기 때문에 저는 딱총 집어넣고 횃불 바로 들게요. 이 맵은 내가 고였지. 이 맵은 큰일 났다. 이거 우리가 베타 때, 야! 기관총! 기관총! 빨리 빨리 빨리! 이거 뭐야? 딱총이네? 아, 기관총은 다니엘이지? 얘는 딱총밖에 못 쏘지? 별거 없구만. 이거 뭐야, 죽었어? 네, 죽었어요. 그 다음, 아, 나 딱총 필요 없는데. 바꿔, 무기 바꿔. 이거 뭐야? 야, 이거.
Not lethal by itself.
오케이.
Make your peace.
이 맵은 내가 고였지. 우리가 베타 때 그렇게 많이 플레이해봤던 바로 그 맵 아니겠습니까? 이제는 이 맵은 그냥 눈 감고도 하지. 여기 문 열어야 되잖아.
My arm for a skeleton.
열어! 열쇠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 여기 없어. 화장실로 가, 화장실. 다 흩어져, 흩어져. 좀비들 많이 생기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제가 섬광탄 써드릴게요.
You may be slightly nearer to freedom, but I will not, cannot let you reach it.
여기서 이제 수류탄 들까? 섬광탄 들까? 수류탄 하나 사고 빠따 사야 돼. 여기다가 이제 나도 지뢰 설치.
And they'll all be like,
오케이. 이야, 지뢰 좋네. 지뢰 좋아. 확인. 여기 뭐야? 여기 아니잖아. 열쇠 어딨어? 경비원 좀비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뭐 하세요? 열쇠 아무도 안 먹었지?
Man.
오케이. 지뢰, 지뢰, 지뢰. 오케이. Easy. 이게 문을 동시에 두 명이 열 수가 없어서 나는 구경할, 여기 있다! 경비원 여기 있다요. 빨리 와요. 섬광탄. 죽어. 죽어.
You may take its key, but the virus will still be eating you from within.
열쇠 주워, 열쇠. 오케이. 여기, 여기 따요, 여기. 내가 밖에다가 지뢰 설치하고 올게.
I'm ecstatic.
오케이. 탱커 나왔다. 처리, 처리. 오케이.
What you can't see doesn't scare you.
달려요. 달려. 나 치료 한번 해야겠다. 피통이 없어요. 내 길막 죄송합니다. 치료하느라고. 뭐 쏜다 또. 근데 이거 다 같이 움직일 필요는 없거든. 한두 명만 붙어주면 되거든. 망 봐주고. 보급 좀비 잡고 갈래요? 우리? 고맙죠? 탱커 고맙죠? 내가 도와줬어요. 여기 댕댕이 많아. 댕댕이 많다 오바.
You could still help me.
아이고, 아이고. 나 지뢰, 뭐야 이거. 야, 걔 나왔다. 변신한 거야. 나왔어, 나왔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요, 도망가요. 이거 문 왔다 갔다 하면 되거든? 엄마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I always had the advantage.
지뢰 깔아, 지뢰 깔아.
Now it is sealed.
오케이. 댕댕이, 댕댕이 잡어.
A very accomplishment.
오케이. 야, 지뢰 좋다. 지뢰 좋아. 나도 이거 수류탄 쓰자. 던져. 어? 잘못 던졌어. <laughs> 잘못 던졌어. 다음, 다음, 다음. 됐다. 오케이. 달려요, 달려. 출구로 달려. 달려, 달려, 달려. Easy. 이 맵은 어쩔 수 없어. 한두 번 해본 맵이 아니야. 10분? 야, 이것도 역대급 기록인데? 10분 29초. 야, 이거 놀면서 해도 된다. 게임 끝났어, 끝났어. 여러분들 몇 번씩 죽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The next area should see to your demise.
여기서 이제 수리키트 좀 사줘야 돼. 내가 빨간 물통 부수는데 도움을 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사고 허브 하나 사자. 안전빵으로. 됐지? 그리고 이게 횃불 버려야 돼. 이거 하나만 들고. 야, 수류탄 안 샀네? 아, 큰일 났다. 야, 수류탄 섬광탄 좀 사세요. 나 돈이 없네.
I can stop this camera for a while.
여기서 저 뭐야? 저 징그러운 거 뭐야? 여기서 지뢰 깔아주고 달려. 나 근데 빨간 물통 어디 있는지 안 봤어. 지뢰, 지뢰, 지뢰. 오케이. 빨간 물통 어딨지? 이거 일단 주워. 아, 저기 있다. 잘 찾아왔네. 역시. 이게 감이거든. 아, 이거
Precisely on schedule.
마마가 섬광탄 쓴 거예요. 지뢰, 지뢰, 지뢰. 아, 말했잖아요. 지뢰 있다니까. 비켜, 비켜, 비켜. 다 비켜. 내가 부술라니까. 지뢰 지나갑니다.
There's got to be something useful here.
수고링. 딱총 수고링.
Healing spray deployed.
딱총 수고링.
Come from?
빠따가 짱이라니까. 빠따가 짱이야. 아유, 안 비켜? 댕댕이 안 비켜?
You will not destroy them all.
오케이, easy. 다음. 다음, 반대편 2층이요. 반대편 2층. 가자. 이런 거 상대할 필요 없어. 시간 낭비야. 그냥 지나가지고. 어차피 우리는 탱커랑 다른 친구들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I'm ecstatic.
깔아주고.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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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수고링. 야, 얘 좋네. 지뢰 좋아요. 쿨타임도 짧은 것 같고 괜찮아. 딱총 안 아파. 수고링. 이제 슬슬 패배를 직감하실 겁니다. 아무리 게임에 대한 감이 없더라도 자기가 이제 졌다는 거를 이제 직감할 거야.
Not an elegant tool, but you must be erratic, William. Help me finish this.
오케이. 빠따에는 장사가 없지.
Be uncomfortable to be constantly watched.
어이구, 녹는다, 녹아. 잠깐만.
This device is stronger than you.
저 밑에 나왔어요. 내려가, 내려가, 빨리 내려가. 잠깐만, 내가 섬광탄 쓸게.
You will need to do more to escape.
와봐, 와봐, 와봐. 오케이! <laughs> 도망가. <laughs> 쟤 느려, 느려. 그리고 쟤는 공격도 느려. 안 느려. 왜 안 느려? 오케이, nice. 고마워요. 도망갈게. 여기다가 지뢰 설치.
Shocking how well you work.
뭐야?
Just
아, 지뢰 안 밟았어. 지뢰 안 밟았어. 엄마야, 나 죽어, 나 죽어. 야, 그냥 전진해, 전진.
됐다, 됐다. 죽었다. Help me. Anybody there? Somebody help me. 오케이, 오케이. 이번 판에 healer 친구가 같이 다니면서 많이 도와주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마지막 물통 바로 아래 있네. 이거 바로 치료해주고 게임 끝났어. 가자. 아니 뭐야? 아, 왜 나한테 그래? 비켜, 비켜, 비켜.
Further evidence.
오케이, 감사합니다.
This research and its byproducts are too dangerous for this world.
좋아, 좋아, 좋아. 이번 판 여기서 빠따, 빠따. 끝났다, 끝났다. 문 열어요. 문 열어.
Disappointed.
이 빠따 앞에는 장사가 없어. 여기다가 지뢰 깔아주고, 그리고 감정 표현 써줘야지.
Jokes about my name.
감정 표현 써. 다들. 감정 표현 써, 다들.
You're good at this.
This will be over soon.
따봉. 빨리 와, 빨리 와. 내 옆으로 와. 썸네일 뽑게. 따봉.
Wow. Camera for a while.
따봉.
Here, I'll find it.
오케이, 좋아요. <laughs>
Very. Wow. I mean, wow.
따봉.
That was awesome.
<laughs> 뭐예요? Mastermind.
9.
뭐 하시는데? 따봉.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딨어? 어딨어? 출구 열렸다, 열렸다. 뭐야? 나 허브 썼는데. 긴급 상황. 문 아직이야? 해커 등 뒤에 나. 해커 등 뒤에 나. 아니, 난 좀비가 아니야. 난 사람. 아니, 난 사람이라고. 아니, 난 사람이라고, 이 양반아. F를 눌러, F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섬광탄. 그리고 여기다가 지뢰. 지뢰 깔아. 그리고 다시 한번 따봉.
Good at this.
썸네일. 탱커 비켜봐. 탱커 비켜봐.
We did it. I can't believe we really did it.
그냥 나가면 재미없는데. 얘가 좋네요. 얘가 나랑 잘 맞네. 그 총잡이보다 얘가 괜찮네.
How is this possible?
오케이. 야, 많이 받았다. 3900. 2랭크.